내가 예수 믿고 지금까지 살아가는데 아직도 내 마음에 평안이 없다. 그러면 지금 내 마음, 내 신앙에 뭔가 구멍이 뚫린 거예요. 잘 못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내게로 오라, 내가 쉼을 주겠다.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보신 분들은 누구나가 공감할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녹록치 않다는 것을, 힘들고 고달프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무슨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을 걷는 것 같은 인생이 아니잖아요. 늘 목이 말라요. 갈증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갈등하고 때때로는 밤잠을 못 자고 분에 치를 떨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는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떠났다는 얘기죠. 그 떠났다는 것을 전제하고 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고 지금까지 살아가는데 아직도 내 마음에 평안이 없다. 그러면 지금 내 마음, 내 신앙에 뭔가 구멍이 뚫린 거예요. 잘 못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내게로 오라, 내가 쉼을 주겠다. 예수님이 생명을 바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자유고 그리고 평화고 이 행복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주신 것 아닙니까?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이야기해요. 은혜. 은혜는 값없이 거저 주시는 게 은혜예요. 그러나 그게 가치 없는 게 아니에요. 생명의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생명을 내어놓은 겁니다. 십자가에 죽는 생명을 거신 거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힘든 인생 혼자 살지 말고 나와 함께 이 길을 가자. 내가 너희에게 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오늘 들으면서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